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대표TV입니다. 죄송합니다. 어쨌든 제가 오늘은 버그라는 걸 알려드릴 겁니다. 패드만 가능합니다. 그래서 헬멧하고 타월을 하둘 이렇게 해서 빨리 하고 이 화면이 나오면 좋습니다. 이렇게 해서 보유하지 않은 것도 가다 보면은 이렇게 막 쓸 수가 있습니다. 제가 보여주겠습니다. 예를 들어서 제가 전염병 의사 친구를 좋아하는, 이게 누르면요, 가만히 있으면 화면이 작아지죠. 그러면은 여기 있죠, 여기 모비즌 따라오세요. 여기 있죠. 그래서 이렇게 해서 화면이 그만되면은 출발입니다. 이건 여기서 읽을 수 있습니다. 화면이 바뀌면은 이런 화면도 있습니다. 이런 면도 있습니다. 기다리겠습니다. 이렇게 퐁퐁 뛰죠. 슬라임 같지 않아요? 뭔가? 퐁퐁이 트램펄린이요. 막 오크로 올라오게 해야 되는데 못 올라오게 하는 그 면인 것 같습니다. 죽었네요. 이런 거 안 쓰겠습니다. 이런 거는 그냥 굳이 쓸 수 있어서요. <clears throat> 그러면요, 버그를 알려드렸으니 재밌게 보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. 제발 눌러주세요. 하늘이 하늘님과 같이 할 겁니다. 그러니까 그럼 안녕. 구독 제발. 가사.